병맛 게임도 시리즈가 있다. 자, 드디어 여러분 브롤스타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니지, 네 번째 시간. 드디어 제가 드디어 제가 발리를 아닌 드디어 특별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아, 기뻐라. 자, 일단은 먼저 엘프리모로 브롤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거 왜 플레이가 안 돼? 왜 플레이? 잠깐만, 이거 플레이 이거 플레이 왜 안 돼? 어, 빡쳐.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시 접속했어요. 메뉴 하면 이 초대 안 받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한 이십팔 퍼센트? 오케이! 오! 아, 저 사람 뭐야? 뭐야?
와, 이거라! 와, 이걸 들어가? 와, 이게 들어가? 그러면은 김선우? 아, 초대할 필요 없겠다. 뭐 쓸까? 뭐 쓸까요? 그냥 엘프리모 할게요. 오야, 발리 있네?
El primo is here. For pain and for glory. Adiós, amigos. El primo. El primo. Punch, punch. Sin dolor no hay gloria. El primo is here.
오케이. 오이. <laughs> 바로 나왔었는데? 오케이. 얘 이거 실화입니까? <laughs> 그냥 들어갔는데요? 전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볼 수 있나? 아, 이게 볼 수 있나? 이게 볼 수 있나?
아니, 못 보겠네요. 못 보네요, 이건. 그러면은 이번에는 뭘 할까요? 솔로 할까요? 솔로 showdown. Let's go. Let's get in. 응, 아니야. 응. 아니, 왜 하필이면 이 근처에서. 오야. 여러분, 불이 이렇게 강했었나요? 이상하네. 그러면 여기는 이거 쓸까? 아니, 뭐 쓸까? 음, 뭐 쓸지. 그냥 엘프리모 쓸게요. 자, 일단은 오야! 아이, 트로피 두 개나 깎였네. 지금 몇 개냐? 아씨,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브롤볼 할게요.
For pain and for glory. Sin honor no hay gloria.
어, 뭐야? 아니, 갑자기 거기서 왜 나타나냐? 야, 셸리가 여기서 왜 나와? 아니, 쟤 바보야? 쟤 바보.
아우. 이번에는 불 써야겠다.
Showtime.
안 되겠어. 아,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시간 됐으니까 다음 시간에 더 많은, 많은 영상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바이바이.